안녕하세요. 요즘 이런 생각 혹시 안 해보셨나요? 자산 가격은 계속 오르는데 왜 나만 뒤처지는 것 같지? 하는 생각이요. 오늘 박정호 교수의 날카로운 분석을 통해 지금 한국 경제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대한 격차의 실체를 들여다보고 이 흐름이 여러분의 미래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아마 다들 피부로 느끼고 계실 거예요. 부동산은 말할 것도 없고 주식, 심지어 암호화폐까지. 거의 모든 자산 가격이 정말 무섭게 치솟고 있잖아요. 그래서 박정호 교수도 요즘 강연에 가면 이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교수님, 이거 거품 아닙니까? 그런데 교수의 대답은요, 정말 단호합니다. 이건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일시적인 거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흐름 속에서 가만히 있는 것은 곧 상대적으로 더 가난해지는 길을 선택하는 것과 같다고 말이죠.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강하게 경고하는 걸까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경고의 핵심을 이해하려면요, 지금 한국 사회를 가르고 있는 두 가지의 아주 근본적인 격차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자, 그 첫 번째는 바로 지역 격차입니다. 이게 단순히 어디가 더 발전했냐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지방 정치의 아주 근본적인 변화에서 시작해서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의 미래 전체를 뒤흔들고 있는 거대한 흐름입니다. 박 교수가 포착한 아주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한번 보세요. 불과 한 사 년에서 팔 년 전만 해도요, 지방 정부들은 미래 산업 유치에 사활을 걸었어요. 뭐 바이오니 전기차니 하면서 청년들을 끌어들이고 이십 년짜리 성장 계획을 세웠죠. 그런데 지금은 어떻죠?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노인복지 확대, 산책로나 게이트볼장 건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유권자 구조가 고령화되면서 정책의 방향이 미래 성장 동력에서 당장의 노인복지로 완전히 틀어져 버린 겁니다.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게 악순환을 만듭니다. 젊고 야망 있는 청년들 입장에선 어때요? 지방에 미래가 없다고 느끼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인재와 새로운 자본은 어디로 갈까요? 그렇죠. 서울로, 수도권으로 더욱더 몰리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서울과 지방의 자산 가치 격차는 이제 걷잡을 수 없이 벌어지는 거고요. 이 흐름이 점점 더 빨라져서 이제는 되돌리기 정말 어려운 수준이 되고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자, 이게 첫 번째 격차였고요. 두 번째 격차는 자산의 종류에서 나타납니다. 이건 단순히 어디에 사느냐의 문제가 아니고요. 어떤 자산에 기존의 부가 흘러 들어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요즘 디지털 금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비트코인의 역할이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뜻이에요. 예전처럼 그냥 한탕 노리는 투기성 자산이 아니라 이제는 실물 금처럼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일종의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식이 바뀌고 있다는 거죠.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 정말 놀랍습니다. 비트코인을 십억 원 이상 보유한 소의 고래들이 누굴까요? 이공삼공 젊은 층일 것 같죠? 아닙니다. 압도적으로 오십 대 이상이 가장 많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바로 과열된 부동산 시장을 빠져나온 기존 자산가들이 자신들의 자산을 안전하게 파킹할 다음 목적지로 비트코인을 선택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죠. 자, 이렇게 되니까요. 이제 정치권에서도 이걸 무시할 수가 없게 된 겁니다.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큰 기성세대가 가상자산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정치인들은 표를 얻기 위해서라도 가상자산 시장을 억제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육성하겠다는 공약을 내걸어야만 하는 그런 시대가 된 겁니다. 그런데요, 이 두 가지 격차는 사실 훨씬 더 거대한 변화의 전조 증상일 뿐입니다. 바로 산업과 금융을 나누던 그 오래된 벽, 그 경계 자체가 와르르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박 교수가 이 거대한 변화를 아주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재미있는 상상을 하나 제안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타는 자동차 회사가 은행 역할까지 한다면 어떨까요? 가령 현대코인 같은 게 나온다고 한번 상상해보자는 거죠.
자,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제가 현대차를 운전하고 주행 데이터를 공유해요. 그럼 보상으로 현대코인을 받습니다. 이 코인으로 뭘 하냐고요? 차 수리비도 내고 다음 차를 살 때 쓸 수도 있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코인을 다른 사람에게 팔 수도 있고요. 심지어 이걸 담보로 대출까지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떠세요? 제조업체가 순식간에 금융기관이 되어버렸죠? 이쯤 되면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과연 현대차는 자동차 회사일까요? 아니면 금융회사일까요? 그 경계가 완전히 사라지는 순간입니다.
박 교수는 바로 이 지점을 댐이 무너지는 순간이라고 표현합니다. 산업과 금융 사이에 댐이 무너지면서 마치 전쟁이 끝나고 폐허 위에서 새로운 부가 폭발적으로 만들어졌던 것처럼 지금이 바로 그런 창조적 파괴의 시대라는 겁니다. 경제의 판 자체가 완전히 새로 짜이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경제의 판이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당연히 기회의 지도도 완전히 새롭게 그려지고 있겠죠?
이런 거대한 변화의 시기에는요, 텐배거, 그러니까 자산 가치가 십 배 뛰는 그런 투자가 다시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우리가 초기에 엔비디아에 투자했던 사람들이 얻었던 그런 수익률처럼 말이죠. 그럼 어디서 그런 기회를 찾아야 할까요? 이제는 주식시장만 봐서는 안 됩니다. 코인 시장이 이 새로운 경제의 아주 중요한 중심축이 되고 있거든요.
중요한 건 그냥 아무 코인이나 보는 게 아니에요. 익숙한 이름 너머에 정말 신뢰할 수 있는 주체가 발행하는 새로운 자산을 봐야 합니다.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해요. 이 코인을 발행한 사람이 누구지? 그냥 개인이 아니라 글로벌 씨이오인가? 아니면 삼성이나 현대 같은 대기업인가? 특히 디지털 자산과 실제 세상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결합하는 그런 프로젝트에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결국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습니다. 박 교수의 마지막 경고는 이거예요. 앞으로 다가올 시대에 투자를 하지 않는다는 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더 가난해지는 길을 선택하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부해야만 합니다.
자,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봅니다. 이렇게 산업 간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세상에서 제품을 만드는 동시에 은행 역할까지 완벽하게 해내면서 가장 먼저 성공하는 기업은 과연 어디가 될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